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데이터 추세로만 보면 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폭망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총선 때까지 당대표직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자, 다행스러운 것은 이재명이 대표직을 수행하면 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에 패배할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자, 민주당의 싱크탱크 민주연구원 부원장 출신인 최병천 소장이 방금 전 페이스북에 데이터에 기초한 지금의 민주당 국민의힘 추세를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누워진 V자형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나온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기반으로 최병천 소장은 이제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격차 확대가 시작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일시적으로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높게 나온 게 아니라 이 추세가 확대될 것을 시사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민주당은 폭망합니다. 여기에 제삼지대 개혁신당의 출현으로 수도권에서 민주당의 표를 상당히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개혁신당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간다면 민주당은 상당히 많은 곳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최병천 소장은 이재명 대표가 이선으로 후퇴하고 김부겸 비대위원장이 오면 나아질 수 있는데 지금은 그 타이밍도 지난 게 아니냐 싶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민주당에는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자, 그 이유를 이재명 대표의 사심이 공천에 끼어 있다는 겁니다. 반면 한동훈의 사심은 공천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윤석열 한동훈 갈등이 잠시 부각됐다가 자연스럽게 해소됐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무서울 만큼 뒤에서 지금 국민의힘 총선을 도와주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반면 이재명은 사심, 그러니까 친문을 쳐내고 친명을 집어넣어가지고 총선이 끝난 뒤에도 당을 장악하려는 것들이 너무 눈에 보입니다. 대표적인 게 친문 임종석 추미애를 대하는 이재명의 태도입니다. 자, 지금 여론조사 추이가 쇼킹하다는 최병천 이 신성장 경제연구소 소장, 이번 총선은 정말 민주당에게는 악몽이 될지도 모릅니다. 자, 지난 이천십이 년 총선 박근혜 비대위원장 시절의 그 총선과 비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때도 이명박 정권 말기였기 때문에 민주당이 크게 이길 거라고 예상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자, 이번 여론조사 추세 어떨까요? 최병천 소장이 거의 천기 누설을 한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최병천 소장이 페이스북을 통해 이 국민의힘 삼십칠 퍼센트, 민주당 삼십일 퍼센트로 나온 한국갤럽의 정당 지지율 조사 결과에 대해서 추세가 쇼킹하다며 이 앞으로 이 한국갤럽 조사에서 이처럼 칠 퍼센트포인트의 변동폭의 경우는 처음으로 기억한다면서 더 걱정스러운 것은 이러한 격차 확대가 이제부터 시작으로 느껴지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민주당 쪽 사람입니다. 진보 좌파 진영의 최병천 소장이 걱정을 하는 것은 이처럼 한, 이 칠 퍼센트포인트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질렀는데 이 트렌드가 앞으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이 국민의힘 삼십칠 퍼센트, 민주당 삼십일 퍼센트. 그런데 이 옆으로 눈 V자 형태라고 최병천 소장은 분석합니다. 국민의힘은 삼 퍼센트포인트가 올랐고 민주당은 사 퍼센트포인트 대폭락을 했습니다. 이 칠 퍼센트포인트의 변동폭, 이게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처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한 것이라는 겁니다. 자, 국민의힘 지지율은 왜 오르고 민주당 지지율은 왜 떨어지는 건가? 국-, 공천 국면이 본격화되면서 국민의힘 약점은 보완되고 있는데 민주당의 약점은 강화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총선의 기본은 리더십 대결과 공천 대결이다. 윤석열 대 이재명 구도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유리했다. 그런데 지금은 한동훈 대 이재명 구도로 변하면서 이재명 체제의 약점이 도드라지게 노출되기 시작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가랑비 전략이 먹히고 있는 근본 이유는 사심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이다. 국민들이 보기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오직 총선 승리 그 자체에만 관심 있는 것으로 보인다. 우발적으로 발생했던 일월 삼 주차의 윤석열 한동훈 갈등은 한동훈의 사심 없는 총선 승리 의지가 유권자들에게 전달되는 분기점이 됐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국민들은 민주당의 공천에서 이재명 대표의 사심을 진하게 느끼고 있다. 추미애는 되는데 임종석은 안 된다. 문재인 정부 관계자면 둘 다 안 돼야 한다. 일부에 의해 보수의 어머니로 불리는 법무부 장관 출신은 되는데 비서실장 출신은 안 된다고 주장한다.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다고 힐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는 야당 탄압이고 검찰 독재인데 송영길, 노웅래, 조국, 이성만, 기동민은 정당한 검찰 수사이며 개인 비리다? 대법원 무죄 추정의 원칙이 공천의 기준이면 송영길, 노웅래, 조국, 이성만, 기동민 그 누구도 공천에서 배제될 이유가 없다. 민주당은 명실상부한 대법원 삼심제 무죄 추정 노선을 핵심 가치로 하는 정당이 되어버린 셈이다. 그런데 이럴 경우 국민들의 법감정과 정면으로 충돌한다. 정치는 민심의 바다 위에 떠있는 한 조각 배에 지나지 않는다. 민심을 무시하는 형사법적 논리를 당의 정치 노선으로 채택하는 꼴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공천을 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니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느냐? 이미 지금 노웅래 뭐 거의 같이 죽자는 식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 돈봉투 의원들한테도 지금 이재명 대표가 전화를 돌렸다는데, 아니 당신은 지금 재판받는 사람이 우리한테 이걸 요구하냐? 이러면 어떡할 겁니까? 자, 그러면서 나는 최근에 출간한 이기는 정치학에서 민주당이 이기려면 이재명 대표가 이선으로 후퇴하고 이재명 대표와 색깔이 반대되는 예를 들어 김부겸 전 총리 같은 분을 비대위원장으로 하는 비대위 체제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경우 이재명 대표는 인천 계양을 선거에 집중하면 됐다. 그런데 지금은 이 국면도 지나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제 망하는 길만 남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병천 소장의 말이 맞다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민주당의 총선, 총선 승리를 우선할 것인지 이재명 대표의 사법적 방어를 우선할 것인지를 양자 택일해야 하는 상황이 되고 있다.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은 공천 갈등과 형평성 논란이 마무리 국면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 국면이라는 점이라고 탄식했습니다. 시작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공천 아직 뚜껑도 안 열었습니다. 이게 되면 아마 공천 파동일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격차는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